돈을 많이 버는 방법에는 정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수십 수백 가지 그 이상으로 정보들은 넘쳐 흘러납니다. 정보는 넘쳐나지만 그 많은 것을 실행하기란 쉬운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 많은 방법 중에 무조건 필수적으로 해야 할 일곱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본인의 수입이 어느 정도 임계치에 도달하지 않았다면 수입을 늘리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둘째, 바로 건강관리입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건강 역시 본인이 어떻게 노력하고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건강하지 않으면 다 무용지물이 되기 때문이죠. 말은 쉬운 것 같아도 절대 쉬운 게 아닙니다. 바로 꾸준한 본인의 노력이 많이 필요로 합니다. 셋째, 절약하는 습관입니다. 부자들은 소비보다는 모으는데 더 집중을 합니다. 절약하는 습관은 부자가 되기 위한 첫 걸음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넷째, 간절함입니다. 세상에 쉬운 일은 없습니다. 돈에 대한 집착이 강해야 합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는 욕구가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간절함의 차이가 어마어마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다섯 번째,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세요. 예를 들어 본인은 어느 기간 동안 얼마를 모으겠다는 목표를 정해서 꼭 실천을 해보세요. 이것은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고 절대 쉬운 게 아닙니다. 목표를 세울 때 절대 장기적으로 세우지는 마세요. 당신은 신이 아닙니다. 완벽하지 않은 인간입니다. 목표를 단기적으로 쪼개서 세우고 어떻게 해서든 성공을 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본인만의 돈을 버는 필살기를 찾아야 합니다. 그 돈 버는 필실기는 절대로 한 가지가 아닙니다. 바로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그 시스템은 이런 구조입니다. 일을 하는 수동형, 그리고 반자동형, 그리고 자동형, 그리고 투자형. 이 네 가지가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당신이 돈에 대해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이 네 가지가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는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일곱 번째, 돈에 대한 경제 공부를 해야 합니다. 돈의 흐름에 대하여 알아야 합니다. 달러와 원화의 상관관계, 주식시장과 부동산 시장의 상관관계 등 기타 경제 공부가 어느 정도 되어 있다면 당신은 레버리지를 활용하여 어느 정도의 부를 축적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당신이 정말 부자가 되고 싶다면 꼭 해야 합니다. 돈의 흐름은 시간에 따라 유동적으로 변하기 때문이죠. 이 일곱 가지만 알아도 당신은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루아침에 이 일곱 가지를 실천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결국 승부는 여기서 갈리게 됩니다. 실행을 하느냐 못하느냐, 그것이 문제입니다. 저도 이 중에 네 가지는 이루었지만 삶의 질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우리 같이 노력해봐요. 파이팅!